안녕하세요. 꽹호박사의 성경 묵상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는 큰 위로와 용기를 북돋는 내용이 담긴 말씀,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1절까지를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고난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줌으로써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나자 요셉의 형들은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과거 자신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긴 끔찍한 죄로 말미암아 동생 요셉이 복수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요셉에게 사람을 보내어 아버지의 유언을 핑계 삼아 용서를 구합니다. 이때 요셉은 울면서 형들에게 대답합니다. 이 답변이 바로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까닭은 자신의 성공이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기가 당한 고난이 형들의 악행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구원 계획 속에서 일어난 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형들의 두려움, 곧 인간의 복수에 대한 공포를 단번에 잠재웁니다. 그는 자신이 심판자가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 반문은 오직 하나님만이 심판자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인 결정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만 굳게 믿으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구절은 창세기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신앙 고백이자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용기의 메시지입니다. 인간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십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형들의 악행까지도 이용하셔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종국에 이스라엘 민족을 기근에서 구원하는 큰 선을 이룩하셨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가 겪는 아픔과 고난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겪는 고통과 시련 가운데 더 크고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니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의 용서는 단순히 감정적인 차원에 그친 것이 아닙니다. 그는 형들의 두려움을 잠재우며 두려워하지 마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니라고 맹세합니다. 가족의 미래까지 책임지겠다고 약속합니다. 조건 없는 사랑과 온전한 용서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보상 역시 이와 유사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형들의 식구들에게 했듯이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가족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 50장 20절, 21절은 창세기 전체 주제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인간의 타락, 죄악의 증가, 바벨탑 사건 등 인간의 악함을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구원과 보존의 선한 섭리 또한 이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0절, 21절은 인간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보존하시고 구원하시는 원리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말씀 덕분에 우리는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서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굳게 붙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슬픔을 겪고 계시다면 요셉의 일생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고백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 어떤 고통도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하에서 헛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참된 위로와 평안을 얻는 여러분 되시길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요셉의 고백처럼 저희의 역경과 고난까지도 선으로 바꾸시는 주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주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